대구, 흔들리는 꿈의 집. 타이틀, 대구, 흔들리는 꿈의 집. 대구, The Shaking Dream Home. Author, 스킬티비. 삼 년만 버텨. 무조건 오른다니까. 그 말이 천금 같았습니다. 하지만 대구 부동산은 곧 끝모를 하락세에 접어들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두드러진 하락폭을 기록하며 상철 씨의 마음도 같이 곤두박질쳤습니다. 아파트 가격은 신저가를 갱신하고 미분양 기사는 상철 씨를 잠 못 들게 했습니다. 특히 준공 후 미분양이라는 악성 재고가 전국 일 위 이천육백칠십사 가구라는 뉴스는 충격이었습니다. 여보, 달서구 그 아파텔은 사억 이천에서 이억 팔천으로 약 사십 퍼센트 할인 분양한다잖아. 우리는 지금 일억 넘게 손해본 건데. 아내 미영의 걱정 섞인 한숨이 들렸습니다. 상철 씨는 문득 충격적인 신저가 하락 사례들을 떠올립니다. 봉덕동 일억 삼천 하락, 동대구도 일억 넘게. 이게 현실이구나. 지역경제 침체와 자영업 폐업률 증가는 매수 심리를 더욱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서울에 사는 동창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서울은 그래도 보합세라고? 강남은 십오억이라니 우리 대구는 오에서 칠억인데 매매가격지수 변동률 격차 마이너스 영 점 사영 퍼센트 대 플러스 영 점 일오 퍼센트만큼이나 현실의 격차도 너무 컸습니다. 그때 뉴스 기사 하나가 상철 씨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수성구 신고가 일억 구천만 원 급등. 일부 프리미엄 지역과 대구 경북신공항 같은 호재가 있는 곳에서는 희망의 불씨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대구 경북신공항, 케이티엑스 서대구역. 혹시 이게 반전의 신호일까? 상철 씨의 마음속에 꺼져가던 작은 불씨가 다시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폭락의 가능성 속에서 작은 상승 신호는 더욱 간절했습니다. 아내 미영은 현실적입니다. 할인 분양은 실수요자에게 기회일 수 있어. 하지만 건설사 신용도, 입지, 실질 할인율 다 꼼꼼히 따져봐야지. 그녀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철하게 조언했습니다. 대구 아파트 시장, 기회와 리스크가 공존하는 갈림길. 상철 씨는 무지했던 과거를 반성하며 이제 데이터와 현실 경제 지표를 기반으로 신중한 다음 한 수를 준비합니다. 현명한 판단만이 흔들리는 집을 지킬 수 있습니다.